다세대 빌라 투룸에 화장실 하나, 이거를 삼억대에 낙찰을 받았죠. 낙찰은 삼억대에 받고 지금 현재 팔리는 시세는 최소 삼억 오천에서 사억에 가까이 되는 이제 물건을 오천 정도에 이제 그래도 서울 송파구에 내 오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투룸을 했다. 안녕하세요, 부의 유전자입니다. 서울특별시 송파구 삼전동에 있는 다세대 빌라 투룸에 화장실 하나, 이거를 삼억대에 낙찰을 받았죠. 낙찰은 삼억대에 받고 지금 현재 팔리는 시세는 최소 삼억 오천에서 사억에 가까이 되는 이제 물건을 저희가 실거주 목적으로 이렇게 받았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물건을 세 개 받았는데 어떤 곳은 지금 인테리어까지 끝났어요. 밑에 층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배당 기일인데 인테리어는 밑에는 끝났고 이제 오늘 그러면 기간이 어떻게 되냐, 저희가 십일월 달에 낙찰을 받고 잔금을 일월 이십오일에 냈어요. 이십오일에 내고 배당 기일이 지금 삼월 사일에 나왔는데 배당 기일 나온 다음 날에 명도를 하게 됐죠. 지금 온전하게 이제 배당을 다 받아가시는 분이어서 지금 여기에 명도 과정이 에프엠 수준이에요. 낙찰을 받고 저희가 잔금을 내고 그 다음에 배당기일이 나와서 배당을 받아가는 날짜에 이제 이사를 딱 가시는 이 에프엠 과정. 이 두 개 물건이 지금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오늘 명도를 두 개 하잖아요. 여기 일단 사 층 명도 했는데 한번 딱 한번 봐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현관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 일단 거실, 저희가 여기는 또 올 인테리어를 들어갈 거예요. 이제 인테리어 할 것들이 벽지, 장판, 뭐 목공, 그리고 붙박이 이렇게 들어가고 도어락, 뭐 보일러는 그래도 새 거예요. 보일러 교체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여기 인터폰 교체, 여기 이제 싱크대 전부 다 리모델링 들어갈 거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 리모델링 들어가고 방도 리모델링 전부 다 들어갈 거예요. 근데 지금 일단 넓어요. 한 여기가 한 십오 평에서 한 십팔 평 정도는 나오는 걸로 지금 보여요. 여기는 충분하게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충분해요, 이 정도면은. 네, 창고도 쓸 수 있고 이제 옷을 뭐 말릴 때도 할 수 있다. 신피디님 일단 명도 할 때 저희가 이거 솔직히 소송까지 생각을 했잖아요.
네.
이게 너무 트러블이 너무 많고 지금 아 저도 이런 경우가 이제 처음이잖아요.
네. 네.
이제 대항력이 있고 돈도 다 받아가는데 연락이 안 돼. 그리고 날짜를 잡았는데도 또 이 약속이 몇 번이나 펑크가 났어요.
네.
간단하게 설명하면 진짜 대항력 있고 돈도 받아가고 법원에서 받아가겠다 라고 하고 법원에서 돈이 나온다 했는데 연락이 안 돼. 조금 힘든 부분이 명도에서 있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인테리어다. 명도 다음에는 인테리어, 인테리어 다음에는 임차지만 우리는 실거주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인테리어를 최대한 가성비 있고 좋게 인테리어 이제 어떻게 구하는지 이런 거를 보면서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게 이제 이번 물건의 이제 포인트죠.
좀 주거 시설 치고는 명도가 되게 어려웠는데 혹시 좀 어떤 관점을 두고 명도를 주로 생각하셨는지.
네. 네. 어떤 관점이 아니라 이거는 돈을 주면 나갈게라고 확약을 이제 이렇게 암묵적인 사인을 다 했는데 이제 연락이 안 되거나 약속을 피하거나 이렇게 이런 게 있으니까 저희도 좀 난감했죠.
네. 네. 아,
당황스럽고 이런 경우가 일단 저한테는 없었어요.
아, 그래서 소송까지 생각하신 부분이고 그래서 네.
뭐 네, 그래서 이제 이 뒤에 절차들을 저도 이제 알아보고 네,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하는 과정을 지금 보고 있었죠. 경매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대처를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누구한테 문제라고 생각하면 문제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닌데, 이제 나는 문제가 아닌데 누군가에게는 문제일 수 있잖아요. 큰일은 이제 또 생각에 따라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큰일 또한 그냥 해결하면 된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인테리어 하는 과정들을 낱낱이 이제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이 주, 삼 주 안에 인테리어를 전부 다 올 인테리어를 하는 걸로 해서 저희가 진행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이제 명도하는 과정, 명도 절대 두려워할 것도 아니에요. 근데 뭐 무서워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하자면, 저도 처음에는 무섭고 처음에 두렵고 했는데 일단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나 경매 낙찰을 받으면 안에 임차인이 있으면 무조건 명도라는 건 해야 돼요. 그냥 과정이라 생각하고 이 과정에서 어떻게 해결을 하는 게 가장 좋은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가 베스트인 건 아니지만 에프엠이고 딱 정상적인 루트를 밟았다.
네. 네. 네, 정상적인 루트이고 서로에게 협의를 해서 나온 물건은 맞는데 이제 이 협의 과정에서 좀 힘들었다, 이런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수많은 좀 경험도 있고 이제 저도 알아가는 부분들도 많고 이런 거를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다 알려드리는 쪽으로 이제 가는 게 네, 경제스쿨의 좀 방향성이죠.
아, 경제스쿨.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신피디님 이것 때문에 진짜 마음 고생하셨는데 그래도 저희 이제 실전 낙찰반을 내 집 마련부터 건물주까지라는 이걸 딱 듣고 그래도 하셨잖아요. 지금도 많이 미흡하고 배워가는 단계지만 일단 시도해서 어찌됐건 내 집 마련을 했잖아요. 서울에 이십 대 때 내 집 마련을 소액으로 오천 정도에 이제 그래도 서울 송파구에 내 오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투룸을 했다 라는 게 여기에서 포인트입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경매 에피소드들은 저희 이제 회사 사무실에서 공개를 좀 더 하고 좀 더 스토리들을 말씀을 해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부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